어우야. 뭐 애드립을 막 하셔요. 네, 굉장했습니다. 헤이즈가 나중에 알고서는 이게 찾아보려고 하겠다, 그치? 다들 자신 있게 잘 했죠? 네, 오케이. 그럼 내가 굉장했다고 먼저 얘기할게요. 자, 너에게 꼭 하고 싶은 한마디 언제나 왜 anything is just for you. 고마워 늘 나의 곁을 지켜준 you, you, thank you for you. 네? 자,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아, 나르시야? 아, 그때 가사가 진짜 기억이 안 난다고. 어떡하지? 넌 나의 나샤 저 하늘 창공에 뜬 별이야. Yeah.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이거. 미안해요. 네, 모르시는 분들, 이게 제가 무슨 노래 부른 건지 모르시는 분들, 이거 저희가 했었던 게임 광고 OST예요. 그래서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요. 제가 만들었지만 기억이 잘 안 나요. 죄송합니다. 핸폰? 에모? 자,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저 아무것도 못 들. 아, 앵콜! 아, 근데 그거는 어? 행복? 진짜 모르겠어요. 자, 잠깐만. 자, 잠시만요. 자. 아, 그것도 기억이 안 나, 진짜. 자, Somebody요? 기억나는 데까지 해볼게요.
하루 종일 전화기를 뒤적뒤적. 무슨 일이야? What are you doing, man? 밥은 먹었어? 오늘 저녁에 뭐해? Sunrise? 미안해. 아, 좀 아는 노래를 할게요. 뭐. 이 노래가 끝나면 널 깨끗하게 잊어줄게. 내 안에 담겨있던 널 이제 지울게. 뭐 이런 게 있고. 자, 생각에 정리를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해보고, 자, 이거를 꼭 제가 그냥 나긋하게 여러분들께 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한번 같이. 네. 떠오르는 모든 기억이 꿈처럼 너무 달콤해서 그냥 깨어났다고 다 없던 거라고 생각해볼게요. 정말 많이 보고 싶겠죠. 이 말을 하는 지금도 사실 버텨내기가 나 참아내기가 쉽지 않네요. Hey, hey. 우리 왜 이별일까요? 괜찮아질 수 있을까요? 아직 사랑해요. 그대를 떠나야만 하나요? 곧 터져나올 것 같은 이 아픈 말들 대신에 그대가 맘 편할 수 있게 웃어볼게요. 왜? 잘 지내죠. 잘 지내죠. 내 곁에 있을 때보다 더 잘 지내죠. 에이, 잘 지내죠. 남겨진 추억들은 내가 기억할게. 에이, 에이, 에이. 철없던 그 시절 그때는 나의 어떤 걸 봤을까?
와, 난 내 파트가 기억이 안 나냐? 자, 부탁해요. 품에 안아 참 따스히도 재웠어. 널 취해 취한 것조차 모르고 또 당연하면서 또 종착점까지 나를 데려다 놓고 나서 네가 왜 미소 짓지 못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품고 잡을 수 없는 것들 이제와 잡으려 하고 있는 What? 아직 사랑해요 그대를 떠나야 말아요. 곧 터져 나올 것 같은 이 아픈 말들 대신에 그대가 맘 편할 수 있게 웃어볼게요. 내가 없는 곳에서. 저 혼자 할 거예요. 잘 지내줘. 이거 코드 안 맞았었죠? 코드 안 맞았었어. 우리 이거 낮게 불렀는데 와 진짜 이거 우리 형님들이어서 가능한 거 알죠? 나 하면서 약간 너무 이 모든 이 지금 이런 상황에 너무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네. 아, 정말 아 진짜 떠오르는 모든 기억이는 이게 아름답다 아니잖아요. 아 분위기 잡고 멋있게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케이, 이거 실패했어요. 패스. 네가 뭐 원하고 내가 뭐 바라고 난 서로 가서 있어. I know what you want, you like I know what you like, yeah. 에이, 다 꺼져 다 꺼져. 네 주위에 먼지 같은 놈들 털어내고 내 손잡고 날아 저 하늘에 떠있는 별 따러 가자. Let's go. 미안해 날 가둬 내거 하지 말고 나를 네 걸어 해줘. 심장이 떨림이 지진을 일으킬 때까지 날 자극해줘. Oh, 날 볼 때마다 너를 바라볼 때마다 Yeah. 네가 뭐 원하고 내게 뭐 말해도 나는 늘 있어. I know what you like, you want. I know what you like, yeah. 너의 작은 표정 몸짓 하나에도 모든 걸 느낄 수 있어. I know what you like, you want. I know what you like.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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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Welcome. 여긴 black black paradise. 빨간색과 까만색 까마귀야 날아라. Ain't no tomorrow. 내일이 없는 것처럼 하루하루 살아가. Welcome. 여긴 black black paradise. 붉은색과 검은색 까마귀야 날아라. Ain't no tomorrow. 맞아요? 살아가. 자, 오늘 밤과 음악 사이 영업 종료해도 괜찮을까요? 늦었네 자도 머릿속에 양은 벌써 다 썼어. 어떻게든 잠들어버려. 했던 샤워도 또다시 했어. 천장에 네 얼굴이 자꾸 그려지고 끝나버린 우리 스토리가 당긴 채 펼쳐지고 넌 떠나가는 후에도 날 이렇게 괴롭혀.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까지 괴로워하게 된 건지 아님 내 착각인 건지 우리가 왜 이별인 건지도 모르는데 에이, 에이, Cause you like a caffeine. 밤새 잠 못 들고 심장은 계속 뛰고 그러다가 또 네가 너무 미워 like a caffeine. 멀리 하려고 해도 잊어보려고 해도 그럴 수가 어쩔 수가 없잖아. Hey! You bad to me, so bad to me. Oh girl, you like a caffeine. Yeah. You bad to me, so bad to me. 에이, 에이, 에이. 숨 쉴 때마다 네가 그립다. 같은 하늘 아래 있다 생각하는 더 미친다. 저기 창문 바깥으로는 연인들이 보여. 다 눈물 고여. 이봐요, 그러지 말고 그래 당줘요. 이런 내가 어때 보이나요? 줄 수 없었니? 이렇게 쉽게 끝나버린 가벼운 사이 아니었잖니? 아님 내 착각인 건지 우리가 왜 이별인 건지도 모르는데. 네가 너무 미워 like a cafe. 멀리하려고 해도 잊어보려고 해도 그럴 수가 어쩔 수가 없잖아. 이렇게 너 미워하다가도 나 함께했던 시간 돌아보면 울음이 나와. 아직 내 눈일지를 건지도 몰라. 아니 잊기 싫은가 봐. 같이 가고 싶은 건가 봐. Hey, hey. 네가 너무 미워 like a cafe. 멀리하려고 해도 잊어보려고 해도 그럴 수가 어쩔 수가 없잖아. You bad to me, so bad to me. Oh God, you like a cafe. You bad to me, so bad to me.